사도행전 묵상 십 회차입니다. 성경 본문은 사도행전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사람이 크게 놀라며 달려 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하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주요 묵상 구절은 십육 절로 공동 번역 버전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이 사람은 바로 그 예수의 이름으로 낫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그 이름을 믿는 우리의 믿음으로 된 것이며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이 여러분 앞에서 이 사람을 완전히 낫게 한 것입니다. 제목, 예수가 구원자임을 믿으라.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 미문에 앉아 자신에게 구걸하는 못 걷는 사람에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선포하며 그를 일으키자 그가 회복되었습니다. 이에 그가 서서 걷고 뛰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하나님을 찬송하였고 이를 본 모든 백성이 그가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심히 놀랍게 여겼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와 관련하여 베드로가 설교하게 된 과정과 내용을 기록한 것 중 한 부분입니다. 고침을 받은 그 사람은 베드로와 요한을 꼭 붙들고는 놓아주질 않자 사람들이 모두 놀라 베드로와 요한을 보러 몰려들었습니다. 이에 베드로는 이 사람이 걸을 수 있게 된 것은 자신의 능력이나 경건함 때문이 아니라고 강조하며 예수를 믿는 믿음이 이 사람을 걷게 했다고 하며 설교를 하였습니다.
이를 자세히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 일은 예수로부터 시작됨을 증거하였습니다. 베드로는 첫 설교 성령 강림에서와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대상으로 설교합니다. 이 기적은 자신을 비롯한 제자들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된 것이 아니니 자신들을 주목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둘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께서 그분의 종이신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였다고 했습니다. 유대인과 언약관계에 있는 하나님께서 세상 죄를 짊어지고 죽으신 예수님을 부활 승천케 하셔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히기까지 영화롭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셋째, 너희는 생명의 주님을 죽였다고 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은 거룩하시고 의로우시며 생명을 창조하신 분이시고 메시아이시라고 말하며 너희가 그분을 죽였다고 했습니다. 넷째, 하나님께서는 예수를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리셨다고 했습니다. 생명의 창조자이시며 생명의 주이신 예수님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살리셨으며 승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살아나심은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구원자이시고 하나님이시며 말씀하신 모든 말씀이 진리이심을 나타냅니다. 다섯째, 자신들은 이 일의 증인이라고 밝혔습니다. 사도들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승천 등을 직접 눈으로 보고 귀로 들었으며 만져보기까지 했습니다. 여섯째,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믿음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었다고 증거했습니다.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된 것은 예수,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라는 예수 이름이 담고 있는 의미대로 믿는 우리의 믿음으로 된 것이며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이 여러분 앞에서 이 사람을 완전히 낫게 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생명을 창조하신 분, 생명의 주인이신 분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으셨기에 다시 부활하실 수밖에 없으셨습니다. 우리가 햇빛을 받게 되면 온몸이 밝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둠은 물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생명이신 예수님을 만난 자는 생명의 빛을 받게 되고 살아날 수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
관건은 빛이신 예수님을 모셔드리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라는 예수 이름을 믿는 것입니다. 주님, 예수님께서 잉태되기 전 천사를 통하여 예수 이름을 지어주시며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라고 하시며 이 땅에 성육신 하신 목적을 알려주셨음을 생각합니다. 이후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구원자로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일을 다 이루시고 이제 사도를 비롯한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 복음이 전해졌고 지금 우리에게도 전해졌으며 우리 세대를 지나 다음 세대에도 더욱 풍성히 전해져야 함을 생각합니다. 우리를 구원할 자 그 이름 예수를 믿습니다. 예수 이름이 땅끝까지 전파되길 소망합니다. 다음 세대에도 더욱 풍성히 전해지길 소망합니다. 예수를 입으로 행함으로 증거하는 자로 살 수 있게 인도하옵소서. 제 안에 계신 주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을 사는 지혜. 주님, 예수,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라는 예수 이름이 담고 있는 의미대로 구원받아 능력있게 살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 오늘도 제 안에 오시어 때마다 일마다 깨닫게 해주셔서 구원받은 자로 굳건한 믿음을 갖고 구원의 소망을 품고 사랑으로 행하게 하옵소서. 오늘은 예수 이름으로 삶의 모든 영역에서 구원을 받는 날입니다. 성품에서 연약한 부분, 관계에서 연약한 부분, 하는 일들 속에 부족한 역량 등에서 구원을 받는 날이 되게 해달라고 믿음으로 기도하시고 주의 이름으로 선포하시고 완전히 나은 자로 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 제목. 오늘은 어려운 처지의 노인분들과 다음 세대를 위해 마음을 담아 절실히 기도하는 날입니다. 주변의 믿음의 교우들과 함께 중보 기도하셔도 좋을 듯합니다. 감사합니다.